유자 묘향입니다. 여기가 학교가 대학교가 있고, 안산을 보게 되면은 안산의 일자 <clears throat> 문성 안산이 일자 안산이 있고, 뒤에는 조산은 문필봉이 있고, 저 앞쪽은 울산 시내 구영리로 해서 울산시 쪽입니다. 안산과 조산이 너무 좋고 양옆에 청룡백호가 이렇게 서로가 교회되니까 이 묘로서는 좋은 묘터라고 보지요. 누구 뭐라고는 밝히지는 못하지만은 또 이런 자리는 옛날부터 내려온 아주 좋은 명당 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대수국 물도 좌에서 우로 돌아오는 게 다 맞습니다. 맞고 뭐 하나도 흠잡을 만한 곳은 없습니다. 지금은 조금 묘를 수리를 해서 이렇게 둘레서 아주 보기 좋게 잘 해놨습니다. 이것은 후손들의 어떤 그런 조상에 대한 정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지요. 이렇게 손을 하면 좋은데 요사의 사람들은 개발이라는 그런 이름 앞에 이런 조상들의 묘를 파묘를 해서 화장을 해서 이렇게 납골묘를 모시는데, 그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옛날에 공자님이 말씀하기를 오래된 묘는 손대지 말라고 했습니다. 손대지 말라고 했는데 요새는 그 벌초를 하는 사람이 없다 이래가지고 이런 오래된 묘도 파묘를 해서 납골묘로 가는데, 벌초를 하기 싫으면은 그냥 묵어둬도 됩니다. 이런 후손들을 보면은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자, 여기에 어서 보면은 참 잘 돼가 있는 것을 하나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조상들의 성묘에 가보면은 이 한 가운데에 올라가는 계단을 만들어 놓는데, 언제나 나는 그런 걸 보면 항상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오늘은 여기에 선릉을 어서 보니까 옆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또 내려오는 계단, 올라가는 계단과 내려오는 계단이 참 잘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이 뒷산도 보면은 여기에서 보니까 뒷산이 서쪽 산인데 유산이라고 합니다. 서쪽 산이 아주 완만하게 높지도 않고 비산비합니다. 뒤에 산이 뭐 너무 높으면은 이 뒷바람을 엄기를 타기 때문에 후손들한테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뒷산이 높지도 않고 비산비하고 오른쪽은 백호가 아주 잘 돌아오고 청룡이 겹쳐서 돌아오면서 이 산이 요트로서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묘를 쓰나 집을 잡을 적에는 언제든지 물을 경계를 해라. 요 앞에 물이 되어 있습니다. 물이 유자 묘향은 물이 또 자수도웁니다. 좌쪽에서 물이 흘러서 아파트 저 기숙사 있는 조리 물이 흘러나오니까 자수도웁니다. 그래서 물은 언제든지 경계를 하라. 묘나 집터를 보는데 물을 경계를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산은 물을 건너지 못하고 물은 산을 넘지 못하는 것이 철칙이기 때문에 물을 경계로 해서 우리는 자리를 택해야 되는 것입니다.